자, 논술형 1번이야. 주어진 글은 3의 세제곱은 26 더하기 1을 이용하여 3의 392제곱을 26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다. 총점 9점이래. 맞지? 요거는 우리가 문제로도 그냥 있는 그대로도 많이 풀어봤던 문제야. 한번 볼게. 3의 292제곱을 3의 세제곱에 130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2에 뭐 27에 130제곱으로 고쳐봤대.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주어진 상황에서 문제를 풀 때 우리가 뭐 지금 3의 392제곱을 26으로 나눌 때 몫을 뭐 Q라고 하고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 얘를 구하려고 하잖아. 그러면 기존에 우리가 했던 방식으로 3을 X로 치환을 해버리면, 맞지? 3을 X로 둬버리면 왼쪽 식은 X의 392제곱이 되는 건 맞지만 오른쪽 식은 3, 그러니까 얼마? 3, 9, 27, 3 곱하기 9 맞지? 그러니까 X 곱하기 9x가 되잖아. 9x-1 곱하기 Q의 X 더하기 나머지 R을 구해야 돼. 이러려면 얘를 0으로 만드는 X는 9분의 1을 양쪽에 넣어야 되잖아. 그럼 R이라고 하는 게 뭐가 돼? 9분의 1의 392제곱이라고. 그러면 R이라고 하는 게 9분의 1의 392제곱을 적어버리면 그 다음 어떻게 할 거야? 나중에 원래 수 넣을 때. 즉 뭐냐면 여기 R이라고 하는 게 뭐 9분의 여기가 얼마? 9분의 1에 9분의 1의 392제곱이야. 그럼 이제 원래 찾기 위해서 이 x 자리에 뭐를 넣어? 3을 한번 넣어보면 3의 392제곱이라고 한 건 26 곱하기 q의 3 더하기 9분의 1의 392제곱이라고 이렇게 돼버리면 얘가 나머지라는, 얘로 나눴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는 얘기를 못하지. 왜? 분수잖아. 어떻게 할 거야 이러면. 그래서 이렇게 풀지 못하니까 우리가 뭐 3을 키워가지고 26에 가깝게 만들어. 그래서 3을 키워가지고 26에 가깝게 만드는 방법으로 지금 방금 봤지만 3의 세제곱은 3, 3은 9, 그러니까 3의 세제곱은 27이거든. 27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저기 있는 26으로 가깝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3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얼마? 27만 26이 되어버리지. 그래서 기본 단위 세팅 자체를 3의 세제곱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걸 하기 위해서 3의 392제곱을 우리 뭐 기본적으로 3의 세제곱 단위로 맞춰버리는 거라고. 됐어? 그냥 쭉 한번 문제 풀어볼게. 그러면 자 봐봐. 3의 392제곱을 3의 세제곱 단위로 처리를 하려면 맞지? 그러면 392라고 하는 걸 뭐 3으로 나눠봐야겠지. 3, 1은 3이고 맞지? 9고 3, 3은 9고일 거고 뭐 나머지는 2네. 그래서 130에서 나머지 2네. 그럼 130 곱하기 얼마? 3의 제곱일 거라고. 따라서 우리는 얘를 이제 x로 둘 거야. 그래서 맞지? 그래서 얼마? 우리가 얘를 x로 두면 원래 있던 식, 그러니까 얼마? 얘라고 하는 건 얘를 x로 둔다면, 즉 3의 세제곱을 x로 둔다면 여기는 9가 되지. 9 곱하기 x의 130제곱이라고. 그래서 뭐 여기다 9 곱하기 130제곱이지.
따라서 우리는 9 곱하기 130의 제곱을 우리가 저기 원래 있던 9 곱하기 103, 100x의, 맞지? x의 130제곱이라고 하는 걸 나눌 거야. 뭘로 나눌 거냐면 우리가 26으로 나누겠지. 26으로 나누는데 3의 세제곱이 x야. 따라서 얼마? 26이라고 하는 거, 얘가 27이지. 따라서 26이라고 하는 건 x에서 1을 빼면 되지. 그래서 아마 x-1로 나누었을 때 몫을 q의 x라고 적고 나머지를 r로 적는다고. 그래서 가 자리에 뭐가 들어가? x-1이 들어가. 됐어? 그럼 이제 r을 구하기 위해서 왼쪽식 오른쪽식 뭘 넣어? 1을 넣어버리지. 9 곱하기 1이라고 하는 건 1 넣어버리면 사라지고 r은 1이 되겠네. 따라서 r이라고 하는 건 뭐 9가 된다고. 됐어? 그래서 식을 다시 한번 적어버리면 우리가 뭐 9 곱하기 x의 130제곱이라고 하는 건 x-1 곱하기 q의 x 더하기 9가 된다고. 자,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 r이라고 하는 건 지금 9라고 적었지? 9. 자, 이 상황에서 우리가 가하고나 식을 다시 정리하면 밑에는 이 상황이 되고 이제 x에다가 27을 넣는 거라고. 27을 넣으면 9 곱하기 3의 세제곱에 132라고 하는 게 방금 아까 했던 얼마? 3의 392제곱일 거고 27을 넣었으니까 26 곱하기 q에 얼마? 27 더하기 9가 될 거고 따라서 우린 뭐 여기 있는 이 식을 3의 392제곱을 뭐 26으로 나눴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 라는 얘기가 가능하지. 그래서 따라서 9이기 때문에 나에서 뭐 9이므로 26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9이다. 맞지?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가라고 하는 건 x-1, 나라고 하는 건 9 이렇게 되고 같은 과정으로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한번 구해보래. 맞지? 그래서 같은 과정 쭉 한번 다시 해볼게. 뭐 이제 다 똑같지? 다 똑같지? 자, 얼마? 자, 2의 1000제곱을 7로 나누었을 때 남는 나머지 라고 하면 방금처럼 뭐 얘를 x로 그냥 둬버리면 얘가 2x 더하기 1이 되어서 마이너스 2분의 1을 넣어야 돼. 그래서 그렇게 하면 분수식이 나와버리니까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두는 거지. 그래서 2의 1000제곱을 2의 거듭제곱을 해서 뭐 7이랑 가장 가까운 게 뭐냐면 2의 세제곱이 8이야. 맞지? 2의 세제곱이 8이니까 뭔가 저기 있는 식을 8로 처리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 됐어? 따라서 우리는 뭐 저기 있는 이 식을 8로 처리하려면 2의 세제곱 단위로 나눠야 되지. 그래서 1000이라는 수를 3으로 나누면 3, 3은 9에다가 10이고 3, 3은 9에다가 10이고 맞지? 그래서 3, 3은 9에다가 나머지는 1이고 따라서 우리가 1000이라고 하는 건 333이 제가 되니까 뭐 2의 1000제곱이라고 하는 건 2의 세제곱짜리가 몇 개 있다고? 333개 있다가 거기다가 2의 1제곱이 곱해지는 거고. 됐어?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 안에 있는 뭐를 x로 둬? 얘를 x로 들어가잖아. 2의 세제곱을. 따라서 결과적으로 뭐가 있냐면 x, 즉 2 곱하기 x의 333제곱을 나눌 거라고.
그리고 얘를 어떻게 7로 나눌 거잖아. 자, 우리가 2의 세제곱을 8로 뒀지? 2의 세제곱을 8이니까 7이라고 하는 건 2의 세제곱이 8인데 얘를 x로 뒀어. 7이라고 하는 건 x-1이지. 얘를 x-1로 나눴을 때 몫은 q-의 x이고 나머지는 r로 줬고 r을 어떻게 구해? 왼쪽씩 오른쪽씩 1을 넣어버리면 되지. 2 곱하기 1에 333제곱은 1이고 요건 1 넣어버리면 싹 날라가 버리고 더하기 r이지. 따라서 r이라고 하는 건 나머지가 2네. 됐어? 따라서 r이 나머지가 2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이고야. 우리는 얼마? 여기가 r이 2이기 때문에 식을 다시 한번 적으면 2 곱하기 x에 333제곱이라고 하는 건 x-1에 곱하기 q- 더하기 r이라고 하는 게 나머지 2라고. 자, 이랬을 때 우리가 뭐 이제 7로 나눈 나머지를 하기 위해서 왼쪽식 오른쪽식에 뭐 2의 세제곱 즉 8을 넣는다고. 8. 그러니까 2 곱하기 2의 세제곱에 333제곱은 8이고 8에서 빼니까 7 곱하기 q- 얼마? 8 더하기 2가 될 거고 이 경우에 왼쪽식 2 얘가 얼마가 됐었어? 2의 1000이 되었지. 그래서 2의 1000제곱을 우리가 뭐 7로 나누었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 라는 얘기가 가능하지. 따라서 나머지라고 하는 거는 얼마? 여기 있는 나머지는 2가 되네. 됐나? 따라서 답은 2. 됐나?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구해봤어. 됐지? 끝.